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디지털 컨텐츠 그룹 울산 중구지국장 유튜브 강사 장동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핸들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동차의 핸들은 아는데 유튜브에도 핸들이 있나? <laughs> 핸들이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 골뱅이, user, G, X 뭐 뭐 해갖고 쭉쭉 나오지. 이런 복잡한 유튜브의 고유 주소입니다. 이거를 간단하게 자기가 좋아하는 이름이나 닉네임으로 바꿔 넣을 수 있게 해놨죠. 그것이 바로 유튜브 핸들입니다. 그러면 유튜브 핸들 이건 뭐 하는데 쓰는 건가? <laughs> 궁금하지요. 유튜브 핸들은 유튜브사에서 본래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개인별 고유 주소입니다. 고유 주소. 굉장히 복잡하지요. 이는 유튜브 채널의 이름과 같지 않습니다. 동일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유튜브 핸들은 그 다음에 뭐 하는데 쓰는가? 여러분들 채널을 검색할 때, 유튜브에서 채널을 검색할 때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링크를 공유할 때도 쓸 수 있습니다. 내 링크를 다른 사람에게 알려줄 때, 그 다음에 채널을 홍보할 때, 저 명함에도 새겨놨거든요. 여러분들 명함에다가 유튜브 채널 긴 주소 이어놔려고 하면 힘들어요. 유튜브 핸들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PC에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서 내 채널 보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채널 맞춤 설정이 나와요. 거기서 기본 정보, 자기 기본 정보에서 핸들 이름을 만들면 됩니다. 다 만들고 나면 핸들 이름이 중복됐는지 확인하거든요. 왜? 세계 70억 인구가 핸들을 만들어 대니까 중복된 이름이 많습니다. 그러고 나면 저장 버튼을 클릭을 하면 됩니다. 여러분, 이게 PC에서 하는 방법입니다. PC에서 여러분들 제일 위에 오른쪽에 보면은 자기 사진 나오는 거 있지? 자기 사진이 없으면은 여기에 이름이 되어 있을 겁니다. 홍길동, 똥이라든지 이름이 되어 있지요. 거기를 눌러보면은 이렇게 이게 뜨지요. 이렇게 뜨면은 여기에 내 채널 보기가 있습니다. 내 채널 보기, 이거를 클릭해요. 이거를 클릭하면은 바로 자기 채널이 나옵니다. 저는 인생은 과정, 유튜브 크리에이터, 스마트폰 활용 지도사, 영상 1400개 만들었다고 자랑도 많이 해놨죠. 예, 이렇게 하고 쭉 내려가 보면은 여기에 조그마한 글자로 채널 맞춤 설정 이게 나옵니다. 여러분들 이거 못 보셨지요? 여러분들 들어가 보면은 채널 맞춤 설정에 여기에 레이아웃, 브랜딩, 기본 정보 이렇게 나와요. 뭐 브랜딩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오늘은 기본 정보에서 핸들을 바꾸는 걸 하겠습니다. 기본 정보를 클릭해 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이름을 뭘 할 것인가? 장동희TV, 스마트폰 활용 지도사, 유튜브 강사 이렇게 해놨습니다. 여러분들도 여기에다가 여러분들 이름을 하나 넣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에 핸들을 연대 골뱅이 해갖고 여러분들이 뭐 유저점 뭐 해갖고 복잡하게 되어 있지요. 그거를 저는 장모세, 제가 대학생 때부터 지금까지 써오는 제 별명이자 제 닉네임입니다. 모세입니다. 모세. 이스라엘을 여러분 그 뭐 사막으로 데리고 다니는 거 봤지요? 예, 그 모세입니다. 모세. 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이름이 뭡니까? 이 영문으로 자기 이름을 그대로 써놓은 그런 분인데 그런 거 쓰면 복잡해요. 여기는 그런 이름 쓰는 곳이 아니고 간단하고 식별하기 좋은 걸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쉬워야 돼요. 어렵게 해놓으면 오히려 다른 사람 머리만 아픕니다. 쉽게 뭐 차라리 뭐 I love you 그런 거는 쓰면은 우습겠지만은 그 쉬운 용어를 써야 됩니다. 많이 사람들에게 탁 한번 들으면 잊혀지지 않을 그런 이름, 그런 거를 여러분들 좀 지어서 생각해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두 번째는 스마트폰에서 어떻게 만드는가. 여러분들 유튜브 어플이 있지요. 어플을 클릭하면은 내가 나와요. 나라고. 뭐 이거 여러분들 일어나면 여러분들 좀 잘 모를 건데 한번 내려가 볼까 말아요. 여러분들 이거 유튜브 여러분 어플이죠. 이거를 클릭을 합니다. 이거를 클릭을 해보면은 오른쪽 밑에 보면은 내가 나와요. 내. 여기서 여러분 여기 이거를 클릭해 보면 이렇게 나온다 이 말입니다. 나 나오지요. 내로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이리 나오면은 여기에 채널 보기가 있어요. 채널 보기. 여러분 보이지요? 저 채널 보기를 클릭을 하는 겁니다. 자, 이 채널 보기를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나와요. 내 채널이 나옵니다. 장동희, 조금 전에 봤던 그 노트북에서 본 화면하고 화면이 넓이가 달라요. 넓이가. 스마트폰은 세로로 보이고 노트북은 가로로 보인다 아닙니까?
여기에서는 그러면 어디에서 들어가는가? 밑에 동영상 관리 여기 들어가요. 여기 밑에 보면 여러분 여기에 동영상을 오른쪽에 연필 하나 있습니다. 연필. <laughs> 연필 이거 중요합니다. 연필 이거를 탁 다 누르면은 오른쪽으로 이리 딱 바뀝니다. 이리 바뀌면서 핸들, 여기 핸들이 나오지요. 유튜브 이거 이름, 여러분들 여기에서 자기 이름 없는 거는 머신 장동희TV, 스마트폰 활용 지도사, 유튜브 강사 이런 이름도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핸들을 여기에 연필을 눌러가지고 여기다가 핸들을 넣는 겁니다. 이 연필을 누르면은 이렇게 바뀝니다. 이렇게. 그럼 저는 장모세라고 넣었어요. 여러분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이름 좀 좋은 거 넣으세요. 영문으로 홍길동이라 갖고 HONG, KIA, 길, 동, 이런 거 꼭 그와 같이 쓸 필요는 없어요. 홍길동은 유명하지만은 여러분들 다른 사람들 유명합니까? 이름 너무 들어봐도 몰라요. 쉬운 이름으로 쓰세요. 쉬운 이름. 자, 제가 제 명함에다가 핸들을 어디 였는데 어디 였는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장동희. 여기에 전화번호가 들어가고, 이 이메일 주소가 들어가고, 블로그 주소도 들어갔습니다. 페이스북 주소도 들어갔습니다. 여기 유튜브 채널 해갖고 장동희 TV라고 들어가 있지요. 골뱅이 장모세, 골뱅이 장모세, 이게 제가 유튜브 핸들입니다. 핸들. 인생은 가정, life storyteller. 여러분, 제가 지금 퇴직한 지 몇 년 지났어요. 몇 년 지났는데, 이름, 직함을 뭐라고 여다닐 겁니까? 직함을 갖다가 기관장, 이런 거 집어 열 수 있습니까? 못 였습니다. 그런데 장동희 유튜브 크리에이터. 여러분들 유튜브 하면은, 여러분들 유튜브 크리에이터라고 하면 돼요. 그래, 엮고 이런 명함을 한 개 이어가지고 자기 소개를 하는 거지. 나는 퇴직을 했기 때문에 명함이 있니 없니 그런 말을 말합니까? 다른 사람에게 자기 소개하는데 퇴직했니 안 했니 그거 이야기할 필요 뭐 있어요. 내 명함 주고 나는 어떤 사람입니다 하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그러면 지금 여러분과 함께 스마트폰에서 직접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마트폰으로 한번 같이 들어가 볼까요? 자, 여러분 스마트폰으로 들어왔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여러분들 유튜브 있지? 유튜브를 한번 찾아보세요. 이거를 눌러보면은, 유튜브를 눌러보면 여러분 오른쪽 밑에 여기에 보면은 내가 있어요. 내가 밑에 여기 내 채널 나오지?
이 나를 클릭하면 돼요. 나를 클릭하면은 여기에 채널 보기, 내 채널 보기 보이지? 내 채널 보기 이렇게 클릭했습니다. 이렇게 클릭하고 나면은 여기에 연필 보이지요? 동영상 관리 연필을 누릅니다. 여기 보면은 이름, 여러분들 이름 바꾸는 거, 채널 이름도 여러분 알려놔야 돼요. 뭐 장동희 혼자 이름 하나만 되어 있는 사람들은 나는 뭐 농사를 짓습니다. 나는 무슨 가게를 합니다. 나는 뭐 무슨 사업을 합니다. 하면은 이런 것 여기다가 적어 놓으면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빠지면은, 자, 그렇게 해서 저장을 하고, 그렇게 저장을 하고 난 그 다음에 핸들을 바꾸겠다. 핸들이 본래는 여러분 이거 장모세 이래 안 돼 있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복잡하게 되어 있어요. 처음에 여기가 뭐 유저 해가지고 유튜브사에서 개인적으로 좀 더 고유한 주소를 하나씩 준 게 있습니다. 그것이 복잡해요. 그거를 간단하게 이렇게 만들어서 여러분 이렇게 저장이라면 됩니다. 저장을 하면은 바로 저장이 돼요. 그게 끝입니다. <laughs> 여러분 어렵습니까? 너무 쉽지요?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이름도 바꾸고 핸들도 한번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바꿔놓으면은 아까 말했듯이 여기 유튜브 채널이 있지. 여러분들 이 유튜브 채널입니다. 채널명에 여기에 유튜브.com에다가 골뱅이 장모세로 이렇게 딱 바뀌어요. 이거를 여러분들 또 명함에다가 길쭉한 이거를 명함에다가 넣으려고 하면 되지만은 이 길쭉한 거 명함에 여기가 뭐 할 겁니까? 그래서 간단하게 이거 이렇게 여면 되죠. 여러분 아시겠지요? 오늘은 비교적 간단한 유튜브의 핸들 이름을 바꾸는 방법을 소개해 드렸는데, 자, 저희 디지털 컨텐츠 그룹에서는 이러닝 평생교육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스마트 이러닝 교육 자료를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